안녕하십니까, 김용인 여행TV입니다. 중국 명산 트레킹 2일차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오늘 일정은 어제 단하산 양원산 트레킹에 의해서 인접한 단하산 명산을 트레킹하고 오후에는 광동성과 인접해 있는 호남성으로 이동해서 고의령을 걸으면서 아름다운 바위길을 걷고 풍광을 즐기면서 많은 추억 쌓고 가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호텔 조식입니다. 단하산 장로봉을 오르기 위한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서는 전날 단하산 매표를 했던 표를 가지고 다시 입장을 장로봉으로 오르는 케이블카 승강장입니다. 올망졸망 매달려가는 케이블카. 자, 정류장에 내렸습니다. 케이블카 승강장인 현 위치, 여기에서 이 트레킹로를 통해서 오늘 목적지인 장로봉까지 갔다가 하산할 예정입니다. 케이블카 승강장에서 목적지인 장로봉까지는 1700m 떨어졌. 처음에는 편안한 산책길입니다. 이른 아침 시간이어서 그런지 좀 한가합니다. 케이블카 승강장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전망대 좀 보고.
전망대에서 바라본 단하산 일대의 홍석공원 풍광입니다.
굽이굽이 산골 넘어 빨간 사암으로 이루어진 단하산 일대의 풍광입니다. 단하산 일대의 풍경입니다. 붉은 사암으로 이루어진 층층 수직 절벽산입니다.
요거 예전에 이렇게 물 흘러내려오게끔 만들어 놓은 저기서 물을 이렇게 타고 이거 쪼르르 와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려. 여기도 우물이 있어요, 여기.
아, 물이 있네요.
네. 여기 옛날에 암자가 있었어요.
자, 장로봉 전망대에서 5분 거리에 있는 작은 암자가 있었던 흔적입니다.
이게 절터가 있는 데서는 신기하게 물이 있더라고요.
설암사 절터입니다. 바위 굴을 이용해서 절을 만들었는데 지금은 폐쇄됐네요. 장로봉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제 또 가파르기 시작했습니다. 장로봉은 이곳에서 바로 머리 위에 있는 60m 전방에 있습니다. 드디어 장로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누가 식사를 안 하시고 아침에 잘 하시던데.
관일정이라 적혀있네요.
아침에 안 많이 드셨어요? 아니,
좋습니다.
아침만 잘 먹습니다. 조식만 잘 먹습니다.
저녁은 적게 드신대요.
조식만 잘 먹어요.
조식이 주. 근데 그 식사 드신 분이 건강하죠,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이 아침을 안 먹잖아.
장로봉 정상에 올라서니까 케이블카 승강장 바로 옆에 전망대도 가깝게 보이고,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작은 강가기처럼 우뚝 석봉이 하늘을 향해 찌를 듯 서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각도에서 보면 안 보이거든요. 저 관광 유람선 타고 거기 좀 더 있는데 거기서
장로봉에서 되돌아 나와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내려가는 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 그 절이요?
한참을 내려와서 지그재그 내려가는 길로 내려갑니다. 이 좋은 길이 없을 때는 이 바위를 쪼아 만든 계단길을 따라 올랐나 봅니다.
옛날에는 이쪽으로 올라와.
지그재그 가파른 내리막길은 계속 이어집니다.
저런 데 가다가
계단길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목숨하고 관계되는 거야.
반대로 올라오는 사람들은 얼마나 힘이 들까요? 전망대에서 올려다본 정상길입니다.
개인이 설치한 자일이
아슬아슬하게 수직 바위절벽에 잔도를 개설해서 안전하게 탐방할 수 있도록 설치해 놓은 장로봉 아래 단핵길입니다. 잔도 발 아래로는 수백 길 수직 벼랑이 아찔하게 놓여 있습니다. 예. 와, 바위와 바위 협곡 사이에 쉼터를 조성해 놨네요. 어느 순간에 이 바위가 오므리들지 모를 위태함도 느껴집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별천사 가실 분들.
이
아, 음원석도 가죠.
김치.
우리가 음원 최종적으로
김치. 그렇지. 이걸 切的，切。
두 개의 바위 협곡 사이를 지나서 호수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내려왔던 단독길이 보입니다. 예, 음원석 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500m 떨어져 있습니다. 단하산에 남근석이 있다면 음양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음원석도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음원석입니다. 대나무 터널도 지나서 호수로 가고 있습니다. 호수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보트 기사님 뒤통수가 예쁩니다.
3분이면 돼요. 3분.
5분간 호수 배를 타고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구명조끼 그냥 의자에 놔두시면 됩니다.
하선하겠습니다. 오늘 단하산 트레킹은 케이블카 승강장에서 전망대로 가서 그래서 서람을 통해 가지고 장로봉까지 올라갔다가 쌍이대 해서 이렇게 왔다가 그래서 여근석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현재 위치는 여기입니다. 출구입니다. 자, 마지막 코스 금석암사를 오르기 위해서 계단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740m 지점이 있는데 금석암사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지금 16시에요.
자연적인 현상 같습니다. 마치 벌집 모양 같습니다.
안 무서워?
금수강수
통천동 여기서 스님들께서
네? 네, 금수강도 동굴이에요. 예. 굳이 이 동굴 안 가셔도 거기 동굴.
수도를 닦았던 것 같습니다. 붉은색을 띠고 있는 사암에 위치한 금석 암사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연 석굴을 이용해서 이런 시설물도 만드는데, 이게 우물입니다. 우물. 아마 이 절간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암반수를 모아놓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근데 금붕어가 살고 있네요. 상당히 네모난 바위 홈통을 파가지고 석간수를 모으고 있네요. 자, 드디어 절에 도착했습니다. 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한 달마대사님께서 자비를 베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런 자연 동굴을 이용해서 절을 지었네요. 금암동천. 감탄사가 절로 납니다. 이런 곳에 절을 지었어요. 와, 발 아래는 천길 낭떠러지 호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저 멀리 단하산 풍경구가 군립하고 있네요.
원하는 대로.
대웅전입니다. 여기는 비구니 스님들만 계시는 곳입니다.
네, 가운데 보면 암석 말린 그 가운데 그 구정물이
얼마나
저쪽 관세음보살
단하산 트레킹을 마치고 점심을 먹기 위해서 현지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계단식 상을 3층짜리도 가네.
자, 여행 2일차 점심 푸짐합니다.
여기도 접시가 남아지고 보니까.
점심을 맛있게 먹고 호남성 고의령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붉은 사암층이 오랜 풍화작용과 침식작용으로 인해서 절경, 절벽, 협곡, 웅덩이 등을 형성하였다는 아름다운 명소 고의령을 찾아왔습니다.
우리 못 나가게 하겠네.
와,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아니? 그럼 여보, 올라가지 말고 중간에 있어.
등촌온천 계단입니다. 높이 오를수록 고의령 일대의 아름다운 풍광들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본 고의령 일대입니다. 정말 신비할 정도로 풍화작용과 침식작용이 이루어져 아름다운 골짜기, 협곡을 이루고 있네요. 아슬아슬 유리잔도입니다. 발레로는 수백 길 바위벼랑입니다. 유리잔도입니다.
가파르기 그지없는 오름길입니다. 계단 저 끝길에는 또 그 무엇이 힘든 여행자들에게 큰 기대를 줄 수 있을까요? 기대하면서 올라가겠습니다. 계단길이 뒤로 넘어질 것 같은 아주 가파로운 오름길입니다. 아, 여기는 쉼터가 있습니다. 정상입니다. 아름다운 탄이라고 한국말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탄은 산꼭대기 평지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석양노을이 물드는 고의령입니다. 협곡 골짜기마다 잔두를 설치해서 탐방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사암층이 정말 융기되고 풍화장액으로 씻기고 달아져서 이렇게 골짜기 협곡을 이루고 있는 고의령입니다. 대단합니다. 자연의 신비함, 자연의 위대함이 그대로 묻어나는 고의령입니다.
知道什么意思不？加油！为什么他有我家没有？哇，这个火应该没有了吧？
멀리 석양 노을이 아름답게 물들어가며 지고 있습니다.
케이크처럼 우뚝 솟아있는 또 봉우리를 향해서 높은 계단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의령 또한 아름다운 비경이라 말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자, 지그재그 또 오름길 올라가겠습니다. 협곡을 가로질러 올랐던 길은 석곡 일선천입니다. 붉은 사암이 오랜 풍화와 침식으로 인해서 아름다운 골짜기와 웅덩이를 이루고 있는 고의령입니다. 야, 아찔아찔 아슬아슬 유리잔도입니다. 우와,
너무 지쳐버려요 지금.
아슬아슬 유리잔도. 발 아래는 수천 개의 바위벼랑입니다. 몇 개의 쇠말뚝에 트레킹길이 열려 있습니다. 바로 아래는 수천 길 벼랑입니다.
这样可以在学的嘛？你喽， <laughs> 你还吃什么？
아휴, 유리잔 건너뛰겠습니다. 자, 건너뛰어야, 아휴, 무서워.
이야, 엄청 높아 보이네. 이리 보니까 더
유리 잔도길에서 내려다본 벼랑입니다.
要不我就跑到这里找到去了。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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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하세요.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멉니다. 간혹 유리 잔도길이 아찔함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我先。
고궁 잔도길입니다.
走吧，走吧，走吧，小心。
자, 내리막길도 험난합니다. 좌우로는 깊은 협곡과 호수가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짚라인이 요란한 소리를 내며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어제에 이어서 고의령 트레킹도 어두워지면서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벌써 어두워졌습니다. 붉은 사암이 오랜 풍화작용과 붕괴 등으로 인해서 아름다운 골짜기와 협곡을 이룬 고의령 트레킹, 오늘 또 어제에 의해서 밤이 되어서 끝나는 것 같습니다. 늦게 끝나고 힘들었던 만큼 아주 유익한 트레킹이었습니다. 저녁 식사로 들어왔습니다. 저녁 식사. 천저우 시내에 있는 유후거리에 왔습니다. 옛날 도심을 조성해놨다고 하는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후거리는 낮보다는 밤에 야경을 보러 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고의령 트레킹을 마치고 여행 2일차 묵을 호남성 천저우에 있는 호텔입니다. 호텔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와, 벽화가 보통이 아니네요. 중국여행 2일차 머물 천저우, 즉 호남성에 있는 호텔입니다. 여기도 괜찮습니다. 21층이네요.